네, 우리 주님이 극진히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주 안에서 또 이렇게 만나서 하나님께 한자리에서 예배드리게 됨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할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하실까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가치를 아는 자가 참 주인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을 생각할 때마다 참 어, 진리이다, 맞는 말이다 라는 것을 어, 깨닫곤 합니다. 자, 지극히 공감하는 말인데요. 가치를 아는 자가 참 주인이다. 어느 목사님이 손자가 너무 귀엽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손자들에게 돈을 줬답니다. 손자들을 데리고 자주자주 마트에 가서 과자 봉지를 사주잖아요. 그때 돈을 낼 때 손자들은 그것을 유심히 보잖아요. 요즘 과자값이 많이 올라와서 천 원 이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 원짜리를 내고 과자를 사서 손자들에게 나눠줘요. 할아버지가 과자 사줬다면서 맛있게 먹지요. 근데 어느 날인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그 목사님이 바쁜 일이 있어서 아이들 과자 사는데 같이 못 가고 돈을 줬답니다. 돈을 주면서 아이들에게 천 원짜리를 주는데 아, 천 원짜리가 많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 아이에게는 천 원짜리 세 장을 주고 한 아이에게는 천 원짜리 세 장이 없으니까 오만 원짜리밖에 없어서 오만 원짜리를 그냥 줬답니다. 아, 그런데 아이들이 울고 난리 났어요. 오만 원짜리 한 장 받은 아이가 운 거예요. 왜냐하면 천 원짜리를 보면 저게 과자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동생에게는 세 개 먹을 수 있는 과자 세 장을 줬는데 자기한테는 한 장만 줬으니 그게 싫은 거예요. 아이들. 아이들 세계에 있을 법한 일, 일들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알죠? 가치를 알아요. 오만 원짜리의 가치를 알아요. 천 원짜리의 가치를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아, 오만 원짜리 한 장이 훨씬 좋은 거구나 라는 걸 알지요. 여러분, 가치를 아는 자가 참 주인이라는 말은 아이들 세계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그렇습니다. 어른들 경매할 때요, 골동품 경매할 때요, 뭐 이 골동품이 뭐 한 천구백팔십 년대 골드스타, 지금 엘지 전신인 골드스타 금성에서 나온 제품이다 해가지고 이거 어, 얼마에 사시겠습니까? 아, 삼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하고 경매가 있다고 쳐요. 그럼 누가 그걸 낙찰받을까요? 제일 높은 가격을 부른 사람이 낙찰받아요. 왜 제일 높은 가격을 부르죠? 그만큼 저 물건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 얼마만큼 돈을 지불하더라도 내 거로 만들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낙찰을 받고 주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그래서 가치관, 옳고 그름, 높다 천하다라는 것을 따지는 가치관은 아주 중요해요. 제가 왜 가치관, 가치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 말씀을 하냐면요, 오늘 본문은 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천사는 성경에 자주 나오는 하나님의 심부름꾼, 영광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송하는 영의 존재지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진짜 영의 눈이 뜨여서 천사를 보신 분이 계십니까? 얼마나 은혜롭고 황홀한지 몰라요. 그거 자체로도. 이사야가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옷자락만 보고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렁차게 찬송하는 것을 보고 은혜 가득해가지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자원하잖아요. 천사를 본 거예요. 그리고 기드온이나 삼손이나 사사들을 천사가 나타나서 어떤 일을 지시하죠. 근데 공통점은 뭐냐면 천사를 본 그들은 넙죽 엎드리면서 하나님으로 착각해요. 그 정도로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그죠? 뭐 우리가 생각하는 큐피트 화살 쏘고 날개 조금 달리고 어린아이 형상, 그런 형상이 절대 아닐 거예요. 그런 형상이면 엎드려 절할 이유가 없죠. 아, 귀엽다 하죠. 분명 우리보다 뛰어난 존재로 빛나고 신과 같은 비슷한 풍모를 지녔을 겁니다. 그런 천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승을 통해서 알았고 또 자기 조상들이 보아왔고 알기 때문에 천사를 숭배하는 그런 사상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천사에 대해서 정리해주고 있어요. 보통 천사에 대한 말을 안 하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는 것이 어쩜 그렇게 무엇이기에 그를 돌아보시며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칠 절에 잠시 잠시 동안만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어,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관으로 관 씌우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느니라. 누구인 것 같아요? 여기서 그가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다. 이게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이 땅에 내려보내셔서 고난받게 하시고 그리고 영광과 존귀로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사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팔 절에서는 아직도 그 예수님께 무릎 꿇지 아니하고 순응하지 아니한 우리 인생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잠시 동안 허락하신 일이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그게 우리가 나와요. 지금 믿는 우리 모두 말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니 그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잠시 고난을 받게 하신 것이 우리에게 합당하다. 십 절 후반절.
고난을 통하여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우리 이야기예요. 조금 어렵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어렵다 하시면 어린이 성경이나 쉬운 성경을 보시면 뜻을 더 여러분이 잘 알 수 있고요. 또 영어를 하시는 분들은 영문을 보시면 번역이 좀 쉽습니다. 이렇게 읽으시기를 이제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대략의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예수님도 그러셨듯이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살고 있지요. 시간과 공간 제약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직접 뵙지 못하고, 또 빛나는 모습도 아니라 병들고 고난당하는 우리 육체를 갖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잠시 동안 그렇게 한 거예요. 저는 오늘 천사도 부러워하는 사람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천사들이 우리를 부러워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천사가 부럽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뵙고 찬송하고 빛나는 모습으로 살고 기쁨의 좋은 소식만 전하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요, 사실 조금만 성경을 보고 생각해 보면 천사들이 우리를 부러워합니다. 무엇을 부러워할까요? 세 가지를 나누려 합니다. 첫 번째는요, 주님과 하나됨을 부러워합니다. 여러분, 천사라는 존재는 하나님을, 주님을 경배하고 심부름하는 존재이지 주님과 한 몸을 이루거나 하나 되지는 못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사람, 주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만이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나와 주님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찬을 통해서 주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자는 주님과 한 몸을 이뤘다고 했어요. 주님과 하나 되는 것이 우리에게는 에이, 그, 그냥 그렇지 뭐 라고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으나 천사도 부러워할 그런 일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밥 같이 먹는 사람이 식구라고 했습니다. 식구가 되는 거예요. 형제가 되는 거예요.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 이게 영광스러운 일이 아닐까요? 주님이 우리 안에서 내주하신다는 것, 나와 주님이 하나 되었다는 것, 죄 지을 때도 기뻐할 때도 슬퍼할 때도 주님이 나와 똑같이 느끼고 아신다는 것, 이것이 천사도 부러워할 만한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잠시 잠깐 고난당하는 이 세상의 일들이요, 천사도 부러워하고 뭐 그런 거, 고난 좀 없었으면 좋겠다 <laughs> 라고 할 수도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로 하나님 자녀답게, 왕의 자녀답게 하시려는 깊은 뜻이 계십니다. 언젠가 말씀드렸던 어느 나라 왕에 대한 이야기요. 그 나라 왕은 아주 현명한 왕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잘 돌보고 나라를 잘 다스렸던, 그리고 백성들에게 숭앙받는 왕이었습니다. 근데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왕자가 있는데 자기 뒤를 이어서 왕이 되어야 하는데 세상 물정을 몰라요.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몰라요. 깊이 생각한, 생각한 끝에 왕은 왕자를 보내기로 합니다. 왕궁에서 보내서 돈도 주지 않고 신분도 왕자란 것을 숨기고 살라고 세상으로 보내요. 아니, 돈이라도 많으면 고생을 덜 할 거 아니에요. 돈도 없이 자기를 지키는 호위 무사도 없이 세상으로 갑니다. 뻔하지요. 밥 먹고 살아야 하니까 일을 해야 하고 남 밑에서 굽신거려야 하고 험한 일 하면서 고생해야 하지요. 그렇게 오 년, 십 년이 흐른 뒤에 오라고 했습니다. 다시 왕궁으로. 그 수많은 세월을 겪으면서 왕자는 안 해봤던 일을 했겠지요. 고생고생하면서 눈칫밥 먹으면서 풍찬 노숙도 하면서, 그러면서 자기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백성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왕이란 존재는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 십 년이 흘러 왕궁으로 다시 왔을 때 거칠어진 모습, 초라한 모습으로 왕자가 왔겠지요. 그러나 분명 왕궁에서만 자랐던 왕자는 아니에요. 왜요? 백성들의 삶을 몸소 느꼈고 체험했고 일했기에 거칠어진 손, 고생한 얼굴, 주름, 초라한 모습이었겠지요. 그러나 왕은 기뻐했을 거예요. 왜요? 이제야 비로소 나라를 다스릴 현명한 왕이 되어가는구나. 여러분, 왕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사는 것이 마치 이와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깐의 허락하신 일들, 그러나 분명 하나님께서는요, 그 왕자를 홀로 고생 죽도록 하게 홀로 두진 않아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심부름꾼을 보내서 보게 하시고 보고받고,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사람을 보내서 위험하지 않게 손쓰고 그랬겠지요.
우리에게 있어서 성령께서 이런 일을 하시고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그렇게 이끄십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하나됨을 기뻐하고 기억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십자가를 지며 사는 사람을 천사도 부러워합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삶의 법칙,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일이란 우리에게 있어서 고난과 눈물이요, 땀 흘림이요, 고통입니다. 희생의 십자가, 고난의 십자가, 피 흘림의 십자가를 말이지요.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뭉클하게 하고 숙연하게 하는 것은요, 수많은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내야 할 가치를 지킨 사람들, 신념을 지킨 사람들, 숭고한 일을 위해서 그 고통과 어려움을 감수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를 참 감동적이게 만들고 숙연하게 하지요. 지금의 우리 한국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일제치하에 수많은 이들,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뭐 대부분은 평민, 노비 출신이요 농부였습니다마는 그 중에서도 지체 높으신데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나라를 찾고자 재산을 털어서 고생하고 풍찬노숙했던 사람도 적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독립을 받거나 해방을 맞이한 사람은 소수였습니다. 대부분은 그렇게 못 먹고 굶주리고 배고프고 풍찬노숙하면서 살다가 그렇게 가난 속에 죽었지요. 그렇게 죽어갔어요. 오죽 가난했으면 자기 관을 마련할 돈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있는 동포들이 십실반 돈을 모아서 관을 마련했지요. 그렇게 희생과 어려움을 감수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를 참 숙연하게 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나갈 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고난과 어려움과 눈물로 감수할 때 이것이 얼마나 장엄하고 영광과 거룩한 모습인지 몰라요. 천사들이 부러워합니다. 왜요? 말씀드렸듯이 천사들은 눈물을 흘리지 않아요. 땀 흘리지 않아요. 육체의 고통이 없어요. 우리 인간들만이, 육체를 입은 우리만이 한시적으로 이 땅에 살 때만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입니다. 주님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땀 흘리고 수고하는 것은 우리에게 영원히 있지 않아요. 이 땅에서 살 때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특권이요, 영광이요, 장엄한 복된 모습이죠. 사실 그래요.
병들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인공호흡기 끼고 식물인간으로 누워있는 사람은요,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싶어도 하지 못해요. 우리에게 주어진 건강과 시간이 있을 때만 가능한 일이에요. 에이, 맨날 일 시켜 먹으려고 그러지 뭐. 아니에요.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참으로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애쓰는 사람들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상급이요 장엄한 위대함입니다. 그 나라에서 그런 일들을 해같이 빛나게 해주실 거예요. 김석균 목사님의 해같이 빛나리, 여러분 그 찬양 아시죠? 당신의 그 믿음이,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왜 해같이 빛나요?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려고 순종하려고 고군분투하고 매달리고 수고했던 일들이 하나님께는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그 나라에서 밝혀지겠지요? 얼마나 복되고 자랑스럽겠어요. 천사가 부러워한다니까요. 천사들에게는 허용되지 않은 일이에요. 이스라엘의 빛이, 빛이라는 여호수아라는 랍비가 있었습니다. 그 랍비는 많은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래서 별명이 이스라엘의 빛이라는 별명을 얻는 그런 선생이었습니다. 그냥 아이들에게 산수나 국어 가르친 선생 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풀이해주는 그런 존재가 랍비죠. 그런 여호수아가 하루 저녁에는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꿨는데 천사가 그 여호수아 랍비를 칭찬하면서, 그런데 너는 저기 푸줏간 고깃집의 아무개보다는 못해 라고 말하더래요. 그래서 도대체 꿈을 꿨는데 너무 생생하니까 그 푸줏간에 고깃집 파는 아무개가 누구길래 나보다 더 상급이 많다니 하고 궁금해서 찾아갔답니다. 찾아가니 평범하게 고기를 떼서 파는 고깃집의 주인이에요. 근데 도대체 뭘 그렇게 했길래 나보다 상급이 많단 말인가? 궁금해서 유심히 며칠을 봤답니다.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도무지 궁금해서 물어봤답니다. 당신은 어떻게 사는 사람이요? 내가 꿈을 꿨는데, 그런 꿈을 꿔서 며칠 봤는데 당신은 나 다를 것이 없는 사람인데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요? 묻습니다. 저야 그저 고기를 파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고기를 팔게 하셔서 이 고기를 먹는 사람마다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싱싱한 고기를 팔아서 이 고기를 먹고 기운 없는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 힘을 내게 해주십시오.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팝니다. 그리고 내게는 병든 노모가 있습니다. 그 어머니를 제대로 살펴드리지 못해 늘 안타까운 마음인데 일이 끝나면 어머니를 살펴드립니다. 가보니까 병든 노구의 어머니예요. 보다는 그 어머니를 지성으로 살피며 아끼는 모습을 봐요. 그러면서 그 여호수아라는 랍비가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상 주실 만한 사람이다. 왜요? 세우신 자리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일을 하고 또 늙고 힘없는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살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야말로 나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것을 깨닫지요. 탈무드에 있는 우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평범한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을 한다고 나는 특별하게 희생하거나 고난당하거나 당하거나 십자가를 지는 일이 없는데 나는 그러면 상이 적은가? 라고 실망할 이유 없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세우신 이 애양원 자리, 흙을 일구는 자리, 일터 사업장에서 또 살림하는 자리, 그런 자리에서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감당하면 우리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십자가를 내팽개치지만 마십시오. 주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끝까지 붙들고 사셔서 천사도 흠모할 만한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세 번째는요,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뭐 그게 대단한 일인가? 주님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어요. 주님께서 분부한 것을 가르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 말입니다. 그거 뭐 말로만 전하고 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일이 무슨 큰일이야 라고 할성 싶지만요, 주님은 예수 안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죽어가는 영혼으로 그냥 저렇게 살다가 죽겠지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저를 이곳에 있는 성도 여러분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셨듯이 지금 안 믿는 이들, 예수님을 모르는 이들을 주님은 그렇게 생각하세요. 주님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죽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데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해서 생명으로 이끄는 일이 어찌 귀한 일이 아니겠어요? 매우 귀중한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승천하면서 말씀하신 지상명령이 복음 전파 아닙니까? 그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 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이것이 우리 주님이 참으로 기뻐하는 일이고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오백팔 장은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라는 찬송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찬송이시죠? 이 찬송은 의사 선생님이셨던 테일러 카셀이라는 분이 지은 찬송입니다. 테일러 카셀은 천구백팔십 년대, 천팔백사십 년대 사람이에요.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제 사망했으니까 한참 옛날 사람이죠. 미국에서 의사로 그렇게 일을 했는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진료를 하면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하며 나는 당신의 육체 질병만 고치지만 당신은 언제나 예수님을 믿고 살면 영생을 얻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똑같이 다 죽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삶을 삽니다. 라고 예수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별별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한 미국인이 치료를 받으면서 그런 거예요. 아니, 당신은 의사이면서 왜 그런 것을 전하냐고. 그런 것은 저기 다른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하지 왜 당신은 그런 걸 전하냐고 묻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대답하기를 우리가 지금은 이 땅에서 잠깐 있는 나그네입니다. 주님이 부탁하신 일들을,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정말 천사도 흠모할 만한 일이랍니다. 그것을 내조하면서 돕는 그 아내가 들었어요. 아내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내가 은혜 받아 울었어요. 그래서 야, 맞지, 그렇지 하면서 플로라라는 이 대학 교수였던 아내는 그 이야기를 찬송시로 썼고 이 부부가 그것을 나누면서 곡으로 만들어요. 그것이 오백팔 장이에요. 카셀이라는 의사는 의사생활을 하다가 육십일 세에 또 은퇴하고 나서 자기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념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목회의 길에 들어서요. 목회의 길에 들어서서 복음을 전하다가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그 슬픔 가운데 있는 카셀이 많은 장례식장에서 많은 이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언젠가 아내는 오백팔 장 찬송을 지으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인데 우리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다, 전하다가 우리가 그 나라에서 만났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혼자가 됐지만 나의 생을 다하는 날까지 나는 주님이 부탁하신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백팔 장은 그렇게 쓰여졌어요.
나그네 삶에 뭘 기대하겠습니까? 우리가 말하는 나그네는 지금으로 말하면 뭐 유럽에서는 집시라고 하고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거지입니다. 집도 없고 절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떠돌이 사람 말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을 천사가 흠모해요? 아, 그럴 리 없어 라고 하겠지만 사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천사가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그런 사람들 말이죠. 주님과 하나 되어 살고 십자가를 지며 고난을 감수하고 주님이 말씀하신 복음을 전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얼마나 천사가 부러워하겠어요. 지금 뭐 청문회가 있고 민주화가 돼서 그렇습니다만 예전에는 대통령이 됐다 하면 대통령 인사권이 있지요. 국군 통수권자인 별을, 장성들을 누가 별 달게 만들 건가? 자기가 원하는 사람 세우는 거예요. 장차관 대통령이 지명하면 장관 차관 됐어요. 예전에는 면장까지도 그랬죠. 여러분, 대통령이 나와 함께 일합시다. 정부에서 뭐 행정부 장관 해주시오 부탁해서 우리에게 일을 맡겠다고 칩시다. 잘하든 못하든 그 밑에 공무원들은 다 하게 돼 있어요. 알려주게 돼 있고요. 그 일이 하찮은 일입니까? 여러분, 대통령이 맡긴 일이 하찮은 일이에요? 뭐 보건복지부 장관 시켰다고 칩시다. 아이, 뭘 그런 일을 시켜 하기 싫은데. 그럴 사람은 없어요. 아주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옛날로 따지면 정승급의 일이죠. 한 나라의 대통령이 시킨 일도 아주 귀하건만은 만왕의 왕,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일은 하찮은 겁니까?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하찮게 여기고 귀찮게 여기고 등 뒤로 던져버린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해마다 십일월이 되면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직분자를 임명하고 또 영광스러운 직책을 맡깁니다. 희비가 엇갈리기도 하고 감사히 또 주님이 일을 맡겨주셨구나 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지요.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도 한 해 동안 직분을 감당하면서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며 애쓴 것을 저는 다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아시죠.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느 보상이나 나를 알아줘라, 내가 이렇게 고생했다라는 것보다 주님이 아시면 된 거야. 그거로 우리는 살아요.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을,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귀중히 여기는 사람, 믿음의 눈이 뜨이는 사람은 그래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천사도 부러워하는 일, 주님과 하나 된 우리들, 십자가를 지며 사는 우리들, 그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 다 되셔서 부럽다, 얼마나 상이 클까 라고 그런 부러움을 받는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천사도 부러워할 만한 존재인가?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잠시 잠깐 천사보다 못한 존재로 하시되 주님과 하나 되어 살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며 고난을 감내하게 하시고 주님이 정말 기뻐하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셨으니 저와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은 모두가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천사도 부러워할 만한 이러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